진짜로? 자석펫 나왔어? 구경만 할까 얘들아? 어떻게 생겼는지?
은일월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니 저거 너무 못생기지 않았어? 초록나비 너무 구려. 아니 초록나비 진짜 쓰레기야. 나 별로야. 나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그렇지 않아? <laughs> 저는 제 자신과 합의를 봤어요. 50만 원 정도 써도 되지 않을까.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일단 이거 8개 산 다음에 갑니다. 88개입니다. 88개를 샀고요. 아, 맛만 볼 거예요. 간다. 3개가 운 좋게 떠요. 확률로. 운 좋게 뜨면 저 펫 2마리를 한 마리로 합쳐요. 그럼 여기서 운 좋으면 펫이 나옵니다. 운이 좋으면. 그래서 이 펫의 가격은 한 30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자석 펫이. 저 창이 붕어빵으로 가득 찰 거 생각하니까 흐뭇하다고? 간다. 아니 근데 지금 나 벌써 지금 10개 깠는데 여기서 한 세트 다 깠는데 붕어밖에 안 나오는데? 원래 이런 거야? 야, 한 개도 안 떴어 지금! 아, 진짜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아니 이렇게 안 뜬다고? 하나 떠라. 야, 나 지금 22개 깠는데 한 개도 안 떴어! 아니야, 그래도 채널 바꿨잖아. 요번 세트는 다르겠지. 요번 한 세트는 다를 거야. 아까 전에 거기까지가 그 세트 하나 떴습니다. 한 마리. 지금부터 연속으로 뜨면 돼. 두 마리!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? 붕어빵 뿌리지 마라. 여기까지가. 오! 그 앞에 두 세트 버렸다 치면은, 앞에 두 세트 재물이었다고 치면 이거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? 이러면 평균이라고? 아니 이게 맞는 거야? 얘들아! 나 넥스한테 돈 먹혔어! 마지막인데?
나도 룰렛이나 돌려야지.
몇 마리 나와야 된다고? 손해 안 보려면? 아니 88개 중에 둘, 넷, 여섯, 여덟.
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더.
어? 손해 안 봤는데? 나 평균 나온 거 아니야?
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더.
한 세트 더 사고.
공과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빠르게 돌려. 오!
더. 전티어 하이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오! 오! 뭐야!
더. 아, 룰렛 하는 느낌 키키키키키으.
뭐야? 이러면 엄청 이득 본 거 아니야? 뭐야? 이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, 그지? 여기서 이제 빡게임 해야 되는 거잖아, 그지?
거라면.
이득을 보려면 제가 자석팩을 몇 마리 뽑아야 되죠?
돈과삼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3마리 뜨면 돼? 오케이! 3마리 이상 뛰면 되잖아. 가자. 제발! 또 떴는데? 이제부터 더 뜨면 이득인 거잖아, 그지? 가자! 야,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? 야, 이거 이번 그거보다 훨씬 귀엽다. 은하야, 안녕? 자, 여기서 한 마리만 더 뜨면 돼요, 자석펫. 근데 지금 확률업이어가지고 지금 어차피 되게 잘 뜬다 그랬단 말이야? 원코더? 이제 좀 속이 풀린다고? 너네 진짜 못됐구나? 남 잘 되는 거는 못 보는구나, 아주. 아, 제발. 아, 환호성이 나오면 뜬 거예요? 어! 환호성! 와! 이러면 이득 본 거야? 이러면 이득 본 거 아니야?
팔면 65만원 정도, 묵혀서 팔면 100만원은 됨.
이름이 뭐였지? 자, 뿌띠초롱. 지금 현재 가격은 73억이고요. 나중에 묵혀서 팔면 한 100억 이상은 간다고 봅니다. 그러면 오늘 저의 결과는 50만 원을 지르고 개 이득을 본 겁니다. 야, 메린이들 펫 나눠줄게. 여로로 와봐라. 펫 준다. 비싼 붕어빵 펫 준다.
여로로 갈 수 있는 게 메린이냐?
야, 200까지는 찍어야지. 그러면 그냥 메이플 접을 애들이지. 메이플 안 접을 애들한테 줘야지. 먹어라. 한 입씩 해, 다들 와서. 귀엽게 생겼네. 야, 쟤 자석펫 끼고 있어. 저 개새끼 방금 전에 받아간 애 자석펫 끼고 있어. 뭘 감사합니다야. 내가 준 거 안 낄 거잖아. <laughs> 끝. 다 팔았다. 끝. 다 팔았어. 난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간다. 안녕. 얘들아, 안녕.